희망봉의 발견은 아프리카 역사와 유럽의 대항해 시대, 그리고 세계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지리적 위치를 찾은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그 이후 수세기 동안 아프리카 대륙과 세계의 무역, 정치, 문화적 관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본 글에서는 희망봉 발견의 배경과 그 과정, 그리고 그것이 아프리카와 세계 역사에 미친 영향을 심도 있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1. 대항해 시대와 아프리카 탐험의 배경. 1.1. 유럽의 대항해 시대. 15세기 중반 유럽에서는 새로운 항로를 개척하려는 열망이 강하게 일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 배경 요인에서 비롯되었는데 경제적, 정치적, 그리고 종교적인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특히 아시아로의 직항로를 찾는 것이 중요한 목표였고, 이를 통해 유럽은 동방의 향신료와 비단, 그리고 금은 등 귀한 자원을 확보하려 했습니다. 유럽의 왕국들은 향신료와 무역을 통해 부유해지고자 했으며, 동시에 중동의 이슬람 상인들이 장악하고 있는 무역로를 통제하려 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유럽은 아시아로 직접 연결되는 해상 항로를 개척하려 했습니다. 당시 이슬람 제국들은 아시아로 가는 육로와 해로를 차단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럽은 새로운 무역로를 찾기 위해 항해 탐사를 강화했습니다. 1.2. 포르투갈과 대항해 시대의 선도적 역할. 유럽에서 대항해 시대를 가장 먼저 이끈 나라는 바로 포르투갈이었습니다. 포르투갈은 항해 기술과 해상 무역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새로운 항로를 찾기 위한 탐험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헨리 왕자는 포르투갈의 대항해 시대를 이끌었던 중요한 인물로 그는 1415년부터 아프리카 해안을 따라 항해를 시작하며 많은 항해자들에게 지식과 자원을 제공했습니다. 헨리 왕자는 또한 새로운 선박 설계와 항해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많은 연구와 투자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포르투갈은 대서양을 넘어 아프리카 서쪽과 동쪽으로의 항로를 개척하게 됩니다. 1.3. 아프리카 해안 탐험. 포르투갈의 항해자들은 아프리카 대륙의 서쪽 해안을 따라 항해를 계속하면서 점차 더 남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들이 목표로 한 것은 아프리카 대륙 남쪽 끝, 즉 희망봉을 넘어 인도양으로 나아가는 항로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아프리카 대륙의 남단을 항해하려던 계획이 실현되기 시작했고, 이는 바르톨로메우 디아스라는 인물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2. 희망봉의 발견. 2.1. 바르톨로메우 디아스의 항해. 바르톨로메우 디아스는 1487년에 출발하여 아프리카 서쪽 해안을 따라 남쪽으로 내려가던 중 드디어 아프리카 대륙 남단에 도달합니다. 디아스는 1488년에 아프리카 대륙의 끝자락을 돌고 희망봉 근처에 도달했습니다. 그는 이 지역을 처음 발견했을 때 강력한 폭풍과 맞닥뜨리게 되었고, 이로 인해 폭풍 후의 곳 Cape of Storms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하지만 포르투갈의 왕인 주앙 2세는 이 지역이 아시아로 향하는 중요한 항로의 시작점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며 희망봉 Cape of Good Hope로 명명하게 됩니다.
이 이름은 유럽인들이 아시아로의 새로운 항로를 개척할 수 있다는 희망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2.2. 디아스의 항해의 중요성. 디아스의 탐험은 단순히 희망봉을 발견한 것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항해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중요한 해상 경로를 여는 첫 발걸음이었기 때문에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디아스는 포르투갈이 아프리카를 돌아 인도양으로 진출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 탐험가로 기억됩니다. 2.3. 이후의 항로 개척. 디아스의 발견 이후 바스코 다 가마는 1497년에 인도까지 항해를 성공적으로 마치며 아시아와 유럽을 직접 연결하는 항로를 개척했습니다. 이를 통해 포르투갈은 아시아와의 직접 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하고 유럽의 경제적 지배력을 확립할 수 있었습니다. 3. 희망봉 발견의 세계적 영향. 3.1. 유럽과 아프리카의 접촉 확대. 희망봉 발견은 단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길을 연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 간의 교류를 활발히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포르투갈은 아프리카 대륙의 해안을 따라 여러 무역 거점을 설립했으며 이는 아프리카와 유럽 간의 경제적 관계를 촉진했습니다. 3.2. 무역과 식민지 확장. 희망봉을 통한 항로 개척은 유럽의 상업적 이익을 증대시켰으며 아프리카 대륙은 유럽 국가들의 식민지 확장 및 경제적 착취의 대상으로 변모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포르투갈은 희망봉을 기점으로 아프리카 대륙을 따라 다양한 교역소를 설립했고 이후 네덜란드, 영국, 프랑스 등의 강대국들도 아프리카 대륙에 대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프리카의 자원과 인간 노동력이 유럽의 상업적 이익을 위해 착취되었으며 이는 아프리카 대륙에 심각한 사회적, 경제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3.3. 노예 무역의 시작. 희망봉의 발견은 아프리카와 유럽 간의 대규모 노예 무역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아프리카에서 수백만 명의 노예를 강제로 데려와 아메리카 대륙에 팔았습니다. 이로 인해 아프리카 대륙은 인구 구조에 심각한 변화를 겪었고 그 사회적, 문화적 기반은 크게 왜곡되었습니다. 3.4. 아프리카 식민지화의 전개. 희망봉을 발견하고 이어진 항로 개척은 아프리카 대륙의 식민지화의 서막을 알리는 사건이었습니다. 17세기부터는 아프리카 대륙에 대한 강력한 식민지 정책이 펼쳐졌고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등은 아프리카를 자신의 식민지로 삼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4. 아프리카에 미친 사회적, 경제적 변화. 4.1. 초기의 교역과 상호작용. 희망봉의 발견과 항로 개척은 아프리카와 유럽 간의 상호작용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했습니다. 초기에는 상아, 금, 향료 등 아프리카에서 나오는 자원들이 유럽으로 수출되었고 그에 대한 대가로 유럽에서 만든 제품들이 아프리카로 수출되었습니다. 일부 아프리카 왕국들은 이러한 교역을 통해 상당한 경제적 이득을 얻었으며 유럽의 물품을 선호하기도 했습니다. 4.2. 노예 무역과 인권 침해.
그러나 희망봉 발견 이후 아프리카에서의 노예무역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아프리카인들은 유럽과 아메리카 대륙으로 강제로 보내졌으며, 이는 아프리카 대륙의 인구와 사회 구조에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수백만 명이 노예로 팔려나갔고 그들 중 많은 이들이 고통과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4.3. 아프리카의 문화적 변화. 아프리카 대륙은 유럽과의 교류를 통해 많은 영향을 받았으며 이는 문화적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유럽의 종교 기독교와 문화는 아프리카 지역에 강제로 전파되었고 일부 아프리카인들은 유럽 문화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아프리카 고유의 전통과 문화를 훼손하기도 했습니다. 5. 현대적 의의와 결론. 희망봉의 발견은 단순히 한 지역의 발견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세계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는 사건으로 이후 세계 해양무역, 제국주의, 식민지화, 그리고 글로벌 경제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 간의 접촉은 상호 간의 문화적, 경제적, 정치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아프리카 대륙은 경제적 착취, 노예 무역, 식민지 지배 등 큰 고통을 겪었으며 이러한 역사적 과정은 오늘날까지도 아프리카 사회와 문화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희망봉 발견은 새로운 항로 개척과 함께 아프리카와 세계 경제의 연결을 강화했지만 그로 인한 부정적 결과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